열게요. 아, 씨발, 얘 칼. 야! 아! 야! 야! 아, 씨, 어떻게 사람을 죽였어요. 아, 빨리 빨리 일단 일단 아, 씨, 일단 가 일단 가둬버릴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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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다 옮겼습니다. 아, 진짜 어떡하지? 지금 피비린내가 진동하는데. 아, 일단 모르겠다, 일단. 아, 나 진짜. 아, 진짜 어떡해. 아, 나 진짜. 진짜. 사람을 죽여버렸어. 아, 일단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죠.
야, 이거 방탄조끼야 병신아.
어?
섹스.
자, 몰래카메라, 아, 예. 자, 드라마 진구의 삼 센티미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속으셨죠? 속으셨으면 구독 누르세요. 네. 네. 그리고 어허.
끄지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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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하시는, 뭐 하시는 거예요? 자, 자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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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오지마. 씨발, 칼, 칼.
구독을 하시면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